대표님, 저신용 중고차 상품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생각보다 이게 신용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생각보다 진짜 신용 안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분들도 어떤 차량을 사고 싶으신데 못 사는 그 계기 때문에 나 역시도 이제 이걸 고민을 해보다가 우리 금융사 대표님들하고 상의한 끝에 이 상품을 알게 돼서 하게 되었지.
자, 그러면은 저신용 중고차 이 상품에 대한 조건이 따로 있을까요?
조건 이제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신용등급이 1부터 10까지가 있다면 금융사에서 기준적으로 봤을 때는 6에서 10등급을 저신용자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어. 마찬가지 신용회복도 있고 개인회생도 있고 파산면책자들도 있지만 그분들은 이제 조건이 소득이 있어야 된다.
대표님, 그럼 현재 중고차 마스터에서는 최저금리가 가능한 부분인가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최저로 해드릴 수는 있지만 이제 고객님들마다 등급이 틀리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일단은 뭐 타업체에서 뭐 좀 높게 받은, 우리가 봤을 때 이분은 몇 프로까지 더 될 수가 있는데 타업체에서 이렇게 받은 고객들이 종종 있었거든. 근데 그런 부분은 내가 내 영역에서 이거를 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영상 속에서도 우리 중고차 마스터는 금리를 최대한 내고를 시켜드리겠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드리려고 그렇게 영상을 찍은 거거든.
자, 대표님, 그럼 마지막으로 저신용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고객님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무슨 말을 할까? 그냥 뭐 우리 저신용자분들이라고 해서 일단은 내가 가장 이제 우리 전화 오면 등급이 안 좋으신 분들이 목소리도 되게 낮으셔. 그러니까는 자신감이 많이 없거든. 절대 창피하거나 죄진 것도 아닌데 위축이 많이 되어 있다. 근데 그럴 필요도 없고 본인들도 충분히 본인들의 능력으로 인해서 차를 사시는 거야. 근데 이제 본인이 생각했던 차종, 뭐 물론 뭐 차라는 거는 이제 비싼 거를 사고 싶고 좋은 거 누구나 타고 싶은 게 현실이잖아. 근데 나는 뭐 저신용자든 아니면 고신용자든 신용이 좋으신 분들이든 안 좋으신 분들이든 차는 자기 생활 수준에 맞춰 샀으면 좋겠어. 근데 무조건 뭐 내가 이거 탈 능력은 아닌데 계속 좋은 것만 고집하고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금리도 높은데 꽤 많거든. 근데 나는 안 그랬으면 좋겠어. 우리 고객님들이 그냥 내 생활 수준에 맞춰서 차량도 구매하시고 거기에 적절한 금리를 받았을 때 차를 이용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그래요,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 그대여 나의 기댈 곳이 돼줘요.